여러분 안녕하세요, 철강왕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피파에서 쓰기 가장 좋은 개인기 중 하나인 마르세유 턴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지단이 이 개인기를 정말 잘 쓰기로 유명하고 그 외에 다른 선수들도 많이 애용하는 개인기인데요. 피파에서도 쓰기에 따라 굉장히 위력적인 개인기입니다. 거두절미하고 빠르게 들어가 볼게요. 마르세유턴 또는 마르세유 룰렛이라 불리는 이 개인기는 제대로 된 성능을 뽑고 싶으면 3성부터 사용하기를 추천하고 2성도 발동은 가능하지만 동작이 더디고 깔끔하게 나가지가 않아요. 이 개인기의 경우 20대까지만 해도 턴 동작이 짧아서 좁은 공간에서 써도 나름 괜찮은 위력이 나왔는데 동작이 작은 만큼 확실하게 벗겨낸다는 느낌이 안 나고 경우에 따라서는 바로 뒷덜미를 잡힌 경우도 있었거든요. 근데 21부터 정지시 마르세유 턴과 이동 중 마르세유 턴의 동작이 분리가 되면서 기존의 마르세유 턴 모션은 정지시 동작이 됐고 이동 중에 마르세유 턴은 한층 더 깊숙이 도는 마르세유 턴이 되었어요. 그만큼 제대로만 사용하면 수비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위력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럼 이걸 어떤 때 써줘야 위력적인 사용이 가능한지 알아볼 건데, 모든 개인기가 그렇듯 마르세유 턴도 상대 수비와의 간격이 제일 중요합니다. 또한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게 어느 방향으로 돌아야 하는가입니다. 상대 수비의 위치와 진행 방향에 따라 돌아줘야 하는 방향을 정해줘야 되는데, 사실 정해진 답은 따로 없고 어느 방향으로 돌던 간에 빠져나가기만 하면 그만이거든요. 그래도 몇 가지 상황을 좀 상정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가장 보편적인 상황은 상대가 정면에서 덤벼들 때가 가장 쓰기 좋은 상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완전 정면에서 덤비는 경우는 어느 쪽으로 돌던 타이밍만 맞으면 쉽게 빠져나갈 수 있어요. 근데 보통 완전 정면보다는 약간 어느 한쪽으로 치우친 방향에서 덤벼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때는 그 선수의 덤벼오는 방향의 반대쪽으로 돌아서 빠져나간다는 생각으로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반대 방향으로 돌아도 빠져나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공식처럼 이건 꼭 이렇게 해야 한다는 건 아니에요. 도는 방향에 대한 참고 정도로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상황은 약간 정면 대각선 방향과 뒤대각선 방향에서 달려서 덤벼오는 경우인데, 이럴 땐 오히려 덤벼오는 쪽 방향으로 돌아나간다 생각하시면 스무스하게 돌아서 나갈 수가 있어요. 이건 주로 상대방이 커서를 바꾸고 대각선에서 수비로 덤벼올 때가 타이밍입니다. 달려서 덤벼들기 때문에 상대 수비도 관성에 적용돼서 바로바로 대응이 쉽지 않아요. 그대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용해 주시면 꽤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결국엔 수비의 움직임을 어떻게 파악하느냐가 관건이긴 한데, 대부분 정말 써야만 하는 타이밍에 1대1에서의 마르세유는 도는 중간에 노리고 뺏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아예 돌기 전에 뺏거나 뒷걸음질 치다가 타이밍 보고 다 돈 후에 뺏거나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쉽게 상대가 여기서 얘가 마르세유를 쓸 거다라고 예측을 해서 끊지 않는 이상 타이밍만 맞으면 빠져나갈 확률이 높다는 소리예요.
마르세유는 슛까지 동작도 스무스하게 이어지기 좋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 정말 결정적인 상황에 써주거나 아니면 드리블 중 1대1을 해야 되는 경우 잘만 활용해주면 상대 수비가 대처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장점을 이용해서 활용을 하시면 좀 더 스무스한 공격 전개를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